세월호 참사 칠 년, 이천이십일 년의 기억을 걷는 시간. 이전수 라파엘 정의평화위원회 위원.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나는 그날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생각해봤다. 나는 여전히 학부생이었다. 휴학도 가능한 범위 안에서 다 사용했고, 또 졸업을 삼 학기, 그러니까 총 세 번이나 유예하여 초과학기로 김호기 교수님의 진보와 보수 같은 평소에 수강 신청을 하고 듣고 싶었지만 듣지 못했던 교양 수업만 들으면서 대학을 다니고 있었다. 그날 어떤 수업을 들었는지 정확히 기억이 나진 않는다. 그런데 오전에 학교에서 수업을 들으며 스마트폰으로 진도 앞바다에서 제주항으로 가던 여객선 세월호가 침몰하고 있다는 속보를 보았다. 곧이어 탑승객이 전원 구조되었다는 속보도 보았다. 나는 속으로 그럼 그렇지. 이십일 세기인데 당연히 전원 구조가 되었겠지 생각하며 안도했다. 적어도 대한민국이란 국가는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반드시 작동할 시스템을 갖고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다. 그런데 오후에 집으로 가면서 다시 뉴스를 확인하니 상황은 오전과 다르게 전개되고 있었다. 오전에 있었던 전원 구조 속보는 오보였고 구조를 하지 못한 승객들이 여전히 배에 남아있으며 배는 거의 뒤집혀서 구조대 진입이 어려운 상황이라는 정정보도가 이제 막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때까지도 일말의 희망은 있었다. 배가 완전히 가라앉은 것은 아니므로 적어도 구조대가 진입할 수 있을 것이고 아직 구조되지 못한 승객들이 해가 떨어지기 전에는 구조가 될 것이라는 그런 희망이었다. 세월호에 탑승했던 삼백사 명의 단원고등학교 학생들과 일반 시민들이 구조를 받지 못하고 죽어가는 상황을 전 국민이 생생하게 지켜보았다. 희생자들의 죽음도 아니고 희생자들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았다는 표현이 맞을 것이다. 세월호 참사는 나에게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으로 다가왔다. 슬픔은 시간이 흐르면서 변화된 감정이고 사실은 분노라는 감정이 슬픔보다 앞섰다. 사월 십육일 사고 소식을 들었을 때 나는 우리나라가 그래도 이런 사회적 참사 상황 속에서 사람들을 구조하고 사고를 빠르게 수습할 수 있는 일련의 시스템이 분명히 존재할 것이고 작동할 것이라는 기대를 했었다. 당일 구조 과정을 지켜보면서 그런 기대를 계속 갖고 있었다.
그런데 그날 밤부터 배가 가라앉은 다음날 아침까지 삼백사 명의 사람들이 죽어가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시스템이 전혀 작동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나서는 분노라는 감정이 치솟았다. 엄청난 분노를 느끼면서도 어떤 도움을 줄 수가 없고 행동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 분노는 슬픔과 체념으로 변화한 것이다. 그런 슬픔과 체념 속에서 나는 학부를 졸업하고 대학원에 입학했다. 대학원에 입학해서 매년 사월 십육일 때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시민사회가 주최하는 작은 추모식이 전부였고 세월호 참사를 위한 추모미사에 참여하는 것이 거의 유일한 추모 방법이었다. 세월호 참사에 대한 기억은 점점 잊혀져 갔다. 세월호 참사를 바라보며 분노했고 슬퍼했지만 안타깝게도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사건의 당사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기억은 점점 희석되어 옅어져 갔다. 시간이 꽤나 흘렀음에도 유가족들과 함께 연대하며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해 애쓰는 활동가들이 존재했지만 가끔 그 활동가들이 전하는 소식을 읽고 보면서 옅어져가는 기억들의 조각들을 겨우 유지하고 있을 뿐이었다. 어떤 유명한 다큐멘터리 작가나 방송인은 자신들이 모은 여러 자료들을 바탕으로 세월호 침몰의 원인을 밝히려는 영상물을 제작하기도 했다. 그러나 그 영상물은 사실 침몰의 원인과 직접적인 상관이 없는 음모론에 가까웠고 진상규명과 거리가 멀었다. 세월호 참사 이후 유가족들은 언론에 많이 등장했다. 나는 대학원에서 공부하면서 언론을 통해서 전달되는 유가족들의 목소리만 들을 수밖에 없었는데 언론을 통해서 전달되는 유가족들의 목소리는 매우 제한적이었다. 허용된 지면이나 허용된 영상의 길이가 정해져 있으므로 유가족들의 목소리가 제한적으로 전달될 수밖에 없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해당 언론의 기호에 맞게 부분적으로 편집되어 발언 전체의 의도와 맥락을 파악하기 어려울 뿐더러 발언이 왜곡되어 악의적으로 전달되는 경우도 있었다. 특정 언론이 유가족들의 발언을 편집하여 왜곡하고 악의적으로 전달하려고 했는지는 활동가들을 통해 전달받는 소식과 대조를 하면서 쉽게 파악할 수 있었다.
나는 이런 대조를 통해서 몇몇 언론 보도가 잘못되었음을 알 수 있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 언론 보도를 그대로 수용하여 유가족들을 향해 입에 담기 힘든 조롱과 비난을 퍼부었다. 대개 그런 조롱과 비난은 진상규명에 반드시 필요한 사실관계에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유가족 개개인의 사생활을 들춰내고 그런 사생활을 바탕으로 유가족들의 진상규명 요구에 흠집을 내려는 야비한 술수였다. 그 사생활이라는 것도 대개는 사실이 아닌 허위였는데 설령 어떤 유가족 사생활이 문제가 된다 하더라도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것은 그 사생활과는 별개의 문제다. 대학원을 졸업하고 직업을 갖고 일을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이 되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은 세월호 참사 칠 주기가 되는 해다. 올해 초 작년에 발표된 교종 프란치스코의 새 문헌, 모든 형제들을 어떤 신부님과 함께 번역해가면서 읽을 기회가 있었다. 그때 인상 깊었던 문장은 제이백사십구 항. 오늘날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났으니 앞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말하며 역사의 페이지를 넘기려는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제발 그러면 안 됩니다. 기억이 없으면 결코 앞으로 나아갈 수 없고 온전하고 명료한 기억이 없으면 성장이 없습니다. 였다. 이 문장을 통해서 문득 든 생각은 세월호 참사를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고 있고 바라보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였다. 나 역시 대학원에 입학하고 졸업을 하면서 참사에 대한 기억은 희미해진 상태였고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봤을 때 세월호 참사와 관련하여 조각난 기억들을 가지고 있을 뿐 단 한 번이라도 유가족들의 기억을 어떤 왜곡이 없는 상태에서 온전히 들었던 적은 없었다. 마치 고장난 라디오처럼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하라를 반복적으로 외치고 있었을 뿐 참사의 내용에 대해서는 정확한 기억이 없었던 것이다. 이것은 나만 그런 것이 아니고 나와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도 활동가들이나 심지어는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도 이런 상황은 비슷할 것 같았다. 벌써 세월호 참사는 칠 주기를 맞이하였는데 그동안의 기억들을 되짚어보면서 세월호 참사를 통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반드시 기억할 것들이 무엇인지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다. 이 작업은 그동안 그랬던 것처럼 언론들이나 일부 전문가들의 분석을 통해서가 아니라 세월호 참사의 당사자, 곧 유가족들의 구술을 통해서 시작되어야 했다.
가장 아픈 기억이며 다시는 떠올리기 싫은 기억임에도 불구하고 고 유예은 양의 아버지 유경근님과 고 장준영 군의 아버지 장훈님이 흔쾌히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의 기억부터 가장 최근까지의 기억들을 들려주시기로 했다. 칠 년 동안 단 한 번도 온전하게 들어본 적이 없을 유가족의 목소리를 어떠한 왜곡 없이 그대로 들어보고 싶었다. 이것은 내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부터 칠 년 동안 세월호 참사를 주의 깊게 바라보고 사건을 따라가면서 발견한 잃어버린 고리를 찾는 일이기도 했고, 앞서 서술한 대로 활동가들, 심지어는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도 과연 그날 어떤 일이 있었고 유가족들은 어떤 심정으로 그 고통을 마주하고 있었나 알게 된다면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일이기도 했다. 유가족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가장 슬프고 처참하게 느낀 것은 유가족 두 분이 가장 고통스러운 기억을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도 담담하고 건조하게 그 당시의 기억들을 풀어냈다는 점이었다. 아마 내가 그 입장이었다면 말 몇 마디에 감정이 무너져 내려 더 이상 어떤 말도 하지 못할 것 같았다. 최대한 감정을 배제하고 건조하게 과거에 있었던 사실들을 영상에 주로 담고 싶었는데 유가족 두 분의 말씀은 기획 의도보다 더 건조하고 담담했다. 두 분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한다. 세월호 참사 이후 칠 년간 밝혀진 사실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라고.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당시 해경은 정말로 어떠한 구조활동도 하지 않았으며 정부 또한 재난 상황의 컨트롤 타워로서 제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그 상황들 속에서 책임자들이 서로 책임을 떠넘기며 자신들이 해야 할 일들을 하지 않았다는 점 등은 선체조사위원회, 줄여서 선조위와 일 기, 이 기 특별조사위원회, 줄여서 특조위의 조사로 밝혀진 사실들이었다. 그렇다면 밝혀진 것이 있는데 왜 아직까지도 유가족들은 진상규명을 요구하는가? 몇 가지 밝혀야 할 핵심적인 사안들이 여전히 존재한다.
그동안 활동했던 특조위는 수사권과 기소권이 없어서 핵심적인 증거 자료들을 열람하고 조사할 수 없었다. 국정원은 당시 기록들 일부를 공개하기 시작했으며 현재 활동이 연장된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줄여서 사참위가 있고 세월호 참사 특검이 시작되었으므로 앞으로 밝혀질 핵심적 사안들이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게 될지 기대를 해본다. 그리고 나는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의 공식 보고서가 나온다면 유가족들을 다시 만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에 미처 하지 못한 이야기들과 보고서의 내용을 바탕으로 세월호 참사의 진상을 다시 알리는 영상을 제작하려 한다.